90번 등차수열에서 A1, A2, A3, A4의 합은 20, 그 다음 5부터 8까지 합은 68일 때 이때 첫 항이랑 공차의 곱은 무엇이니? 그러면서 첫 번째 항, 두 번째 항 이렇게 나와 있으니까 얘네들을 다 더해서 식으로 나타내보면 뭐 등차수열의 합공식 이용해도 되고요. 그러면 2분의 항의 개수 4개의 첫 번째 항이 A고 네 번째 항이니까 A 더하기 3D겠죠. 얘가 20. 그 다음에 2분의 항의 개수 4개고 다섯 번째 항이 처음으로 오는 초항이니까 A 더하기 4D. 여덟 번째 항은 A 더하기 7D죠. 그러면 2A 더하기 3D가 되고 약분하면 2, 얘도 약분하면 10. 여기는 2A 더하기 11D가 되고 이렇게 약분하면 2, 이렇게 약분하면 34. 여기 연립하면은 8D는 24니까 D는 3이고 D가 3이면 이때 A는 2분의 1이죠. 공차랑 첫 번째 항이랑 곱하랬으니까 2분의 3이 답이 되겠죠.